참 예수님, 하감세 시작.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외롭거나 우울할 때, 슬플 때 감정에 빠져봤자 나아진 건 없죠. 그러나 감정이라는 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잖아요. 그럴 때는 하느님 만나면 됩니다. 하감세하면서 자꾸 하느님께 그 시간을 봉헌하면 지나가면 괜찮아지니까, 하느님 안에서 치유받고 힘을 얻으면 되니까 힘들 때일수록 하감세 자주 하시면서 하느님 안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니까. 오늘은 모니카 성녀 축일이죠. 모니카 성녀가 유명한 이유는 아들 아우구스티노 성인 때문입니다. 아우구스티노는 사실은 성직자가 될 마음이 없었죠. 엄마의 기도와 엄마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그렇게 훌륭한 성인이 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모니카 성녀는 늘 아들을 위해서 하느님께 기도했다는 것, 그리고 끊임없이 아들을 하느님 안으로, 하느님 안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거죠. 우리도 모니카 성녀처럼 어쩌면 많은 자녀들이 하느님 떠나서 살 수 있죠. 그럴 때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어릴 때야 억지로 끌고라도 갔지만 지금은 그럴 수도 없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걸 멈추면 안 돼요. 그래서 자식들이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나머지는 하느님께 맡기시면 돼요. 그러면 하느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어떤 깊은 산속에 칠 인의 현자가 있었습니다. 현명한 사람들, 지혜로운 사람들, 힘든 일이 있거나 삶이 우울하거나 삶이 제대로 풀리지 않는 사람들이 그곳에 가서 가르침을 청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르침을 받고 깨달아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기 때문에 끊임없이 사람들이 밀려들었습니다. 매우 깊은 산중이었고 가는 길이 신비로웠어요. 꽃들이 아름답고 나무도 거대합니다. 그리고 운무가 껴서 더욱더 신비로워요. 올라가면서 겸손해집니다. 땀을 흘리면서 마음이 비어짐을 느껴요. 그렇게 일곱 명의 현자를 만났을 때 일곱 명의 현자들은 가르침을 주는데 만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워낙 유명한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사흘 동안 머물면서 이런 기도도 해야 되고 저런 기도도 해야 되고 수련도 해야 됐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기쁘게 기다렸죠. 저분들의 말씀을 들으면 내가 지혜를 얻을 수 있겠지, 깨달을 수 있겠지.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기쁘게 기다렸습니다. 한 소녀가 삶이 너무나 힘들어서 부모도 없고 의지할 곳이 없는 그런 어린 소녀였는데 세상이 만만치 않으니까 힘을 내기 위해서 가르침을 받으러 그 일행에 속해 있었습니다. 드디어 수련 과정이 끝나고 현자들 앞에 섰어요. 현자들이 말합니다. 내가 행복을 찾고 싶거든 이 마을 가운데 가면 연못이 하나 있다. 그 안에 뛰어들게 되면 너는 행복을 찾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소녀는 그 말을 들었습니다. 연못으로 갔죠. 많은 사람들이 빠져들지 못하는 거예요. 연못이라고 했지만 너무나 크고 깊은 그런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연못 안으로 들어가면 행복할 수 있을 거라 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미 현자들의 가르침을 받은 것으로 충분하지 않아? 이 정도면 된 거지. 굳이 연못까지 빠질 이유는 없잖아? 하면서 하나둘씩 나는 깨달았어 하면서 돌아갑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은 두려웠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물속에 빠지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집으로 돌아갔던 겁니다. 그런데 어린 소녀는 그 말을 그대로 따릅니다. 주저함 없이 물속으로 풍덩 빠져들었어요. 연못을 지키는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여태까지 이런 사람이 없었거든요. 현자들에게 가서 보고를 합니다. 한 소녀가 연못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현자들도 허겁지겁 달려오는 거예요. 정말 빠졌어? 정말 뛰어들었어? 예, 그렇습니다. 모두가 연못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쯤 되면 올라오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숨이 막히니까 올라오겠지. 그런데 소녀는 올라오지 않습니다. 초조해졌죠. 죽은 거 아니야? 누가 들어가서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그 누구도 연못으로 뛰어낼 용기가 없었습니다. 한참 후에 소녀가 떠올랐어요. 시신이 아닌 살아있는 모습으로. 그런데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너무나 행복한 얼굴이었습니다. 소녀가 밖에 나와서 칠 인의 현자에게 손을 합장하고 고맙다고 말을 해요. 현자들이 묻습니다. 그래, 안에 들어가서 무슨 일이 있었지? 안에 들어갔더니 웬 노파가 있었습니다. 아주 늙고 추한 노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노파가 손짓으로 자기에게 입을 맞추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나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곳에 들어오면 행복할 수 있다는 현자님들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말해줬어요. 내가 바로 너의 모습이다. 걱정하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라. 이제 너는 마음으로 깨닫게 될 것이다. 그때부터 완전히 알지는 못했지만 마음속으로 깊은 행복이 느껴졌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는 많이 깨달을 거고 행복할 겁니다. 하면서 연신 절을 하면서 감사를 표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직후에 현자들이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더니 한 명씩 한 명씩 연못으로 뛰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현자들은 나오지 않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 못 나왔을까요? 입을 맞추지 않았겠죠? 누구하고? 추한 자신과. 알고는 있었지만 실천하지 않았다는 거죠. 지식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는 거죠. 하지만 아는 대로 세상을 살아가지 못하죠. 왜 그렇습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잖아요. 바쁘니까. 그게 말이 돼? 너무나 어려우니까 하면서 생각만 한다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를 따라오너라. 그런데 어떻게 따라라? 모든 것을 버리고 즉시 나를 따라오너라. 그물을 손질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셨을 때 제자들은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이유는 몰라요. 이유를 모르는 게 아니라 이후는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그러나 지금 그분이 말씀하시니까 즉각적으로 따르는 거죠. 그 다음에 제자들이 완전히 변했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따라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인간적인 실수를 반복합니다. 아직도 깨닫지 못하죠. 그러나 이미 주님을 따르는 순간부터, 그들이 듣는 마음을 가지는 순간부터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거죠. 깨달음이라는 것은 내 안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특징이라는 거죠. 내가 깨닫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를 떠나지 마라. 내 말을 들어라. 그리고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셔라 라고 하십니다. 즉 우리는 그분만을 보고 따라가면 된다는 거죠. 이것을 요약해서 듣는 마음이라고 하는 거죠. 듣는 마음 네 음절이지만 깊이 묵상하십시오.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변하지 않는 이유는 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꾸 묵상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부담스럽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실천하는 것이 너무나 맞지 않아서 알고는 있지만 실천하지 못하니까 완벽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신앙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따라간다는 거죠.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뭔가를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만큼 그리고 보이는 만큼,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여러분에게 꾸준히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고 그것은 그분이 알려주시는 만큼 한다는 거죠. 어떤 판단도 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소녀도 마찬가지였죠. 현자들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졌다. 그러니 그 말을 따라야 되겠다. 아주 단순했습니다. 성모님도 그러셨죠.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르는 겁니다. 이 소녀는 성모님을 의미하기도 하죠. 여러분들이 묵상하셔야 됩니다.
단순한 현자들이 아니라 지혜 자체이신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이라는 것이 현실과 맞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문제는 뭐예요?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게 한 번 해보고 안 되면 마는 것? 믿어야 본전은 아니라는 거죠. 성모님이 하느님의 말씀을 따름에 있어서 부담이 있었죠. 어떤 부담이었어요? 뭘 걸어야 돼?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인생을 걸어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칼 한 번 맞고 죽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칼 막는 게 쉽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자리에서 순교하는 게 아니라 온 삶을 바쳐야 되잖아요. 그 어린 나이에 푸른 꿈을 저버려야 됩니다. 하느님을 받아들여야 돼요. 아이를 낳아야 되고 이 아이를 키워야 되는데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거죠. 성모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죠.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뭔 얘기입니까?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당신의 말씀을 믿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얼마만큼? 보이는 만큼 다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당신께 맡깁니다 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간다는 거죠. 하느님의 말씀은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성모님께는 이것이 도전이었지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에게는 무엇이 도전이었을까요? 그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실천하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죠. 율법은 왜 중요하죠? 율법이 아름다워서? 율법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야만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기 때문이었죠. 율법이 굉장히 많다고 했죠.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몇 가지인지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어쨌든 육백 개 넘습니다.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 기억나십니까? 안 나셔도 괜찮아요, 이제. 왜? 기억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야. 내가 살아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그분이 삼백육십오 일이다. 그리고 인간의 뼈마디가 이백사십팔 개다. 이렇게 나눠 놓은 겁니다. 거기에 맞춰 놓은 거겠죠. 율법은 처음에는 단순했어요. 근데 살다 보니 어때요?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몇 명이 모여서 어떤 회를 만들면 그냥 그때그때마다 모여서 결정하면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회원이 많아지고 점점 커질수록 어때요? 뭐가 생겨요? 회칙이 생기고 규칙이 생기죠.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옛날의 법과 지금의 법을 비교해 본다면 어떤 게 더 상세하고 복잡할까요? 지금이 더 그렇잖아. 옛날엔 물물 교환했죠? 지금은 뭘 가지고 사요? 돈 가지고 사잖아요. 근데 이 돈이라는 게 뭡니까? 화폐 가치가 있죠. 그게 복잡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만 돈 주고 사면 그래도 덜 복잡하지. 문제는 뭐야? 미국 거, 홍콩 거, 일본 거, 러시아 거는 없나? 우리나라 러시아 거도 있죠?
안 사봐서 모르겠는데 뭐 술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럴 땐 또 뭐가 있어요? 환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선 얼마고 저기선 얼마고 복잡하지 않습니까? 이래서 결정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법적으로 상속을 해주거나 뭐를 팔 때도 되게 복잡하죠? 특히 어떤 게 복잡해? 내가 돈 받는 게 복잡해요? 아니면 돈 주는 게 복잡해요? 나라에 돈 내는 게 복잡해요? 나라에서 돈 받는 게 복잡해요? 나라에 돈 낼 때는 아주 친절하게 다 알려주죠? 내가 받을 건 어떻게 해? 모르면 못 찾아 먹지. 그리고 법적인 용어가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래서 미국에서도 법적인 용어가 너무 복잡해서 사람들이 권리를 잘 누리지 못하니까 쉬운 용어로 바꾼다고 벌써 몇 년 전에 그렇게 했죠? 우리나라는 너무 힘들어. 왜? 다 이게 한자어잖아요. 그래서 우리말이 좀 쉽게 쓰여지면 좋겠는데 한자어로 쓰여져 있으니까 뭐 세금 신고할 때도 그렇고 뭐 할 때도 그렇고 특히 법으로 갈 때는 혼자 못하니까 누구 써야 돼요? 변호사 쓰거나 또는 뭐 그런 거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나쁜 건 아닌데 뭔 얘기인지 아시죠? 도와주는 건데 조금씩 조금씩 뭔가 이상하게 된다는 거죠. 굉장히 비싸집니다. 그리고 부담스러워진다는 거죠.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법이라는 것이 인간을 위해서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점점 부담스러운 것이 된다면 그 법은 근본 정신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율법이라는 게 복잡해지는 이유가 뭐다? 사람의 삶이 복잡하고 사람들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목 생활을 할 때는 간단했죠? 유목민들은 어때요? 간단하지. 살기 바쁘니까 옮겨 다녀야 되고 옮겨 다녀야 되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법이 아주 단순해요. 언제부터? 농경생활로 접어들면서 정착하면서부터 어떻죠? 어울려야 되잖아요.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방 문화가 많이 들어오게 되고 이방 신들을 많이 접하게 되고 그러니까 율법도 복잡해질 수밖에 없죠. 인간의 삶이 복잡해지니까. 그러나 율법의 근본 정신은 무엇이었습니까? 뭐뭐 하지 마라, 뭐뭐 해라 라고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지만 근본 정신은 뭐죠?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다. 그런데 자꾸만 거기에만 매여 있었다는 거죠. 왜 그랬습니까? 우리가 묵상해 볼 때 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랬을까요? 그들은 율법을 많이 알고 있었고 율법을 실천하고 있었죠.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본다면 하느님을 생각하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가 묵상해 보기보다는 누가 점점 커진 거죠? 자기들이 커집니다. 무서운 건 뭐냐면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그렇게 되고 있다는 거죠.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자기들이 속한 공동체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이러면서 점점 어떻습니까? 점점 점점 마음이 뭐가 사라지죠? 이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꾸만 자꾸만 위선적으로 변하고 권위적으로 변하고 하느님의 말씀, 즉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면 마음이 어떻게 돼요? 차갑게 됩니다. 그래서 배려하기보다는 자꾸만 어때요? 찝어내려고 하죠. 그리고 뭔가 지적하려고 하죠. 설명하지 않아도 뭔지 아시겠죠? 우리도 느끼잖아요. 내 안에 사랑이 있을 때는 어때? 괜찮아, 그럴 수 있지 하고 내가 수고하려고 하죠. 근데 마음에 안 들면 어때? 잘못했잖아, 그러면 안 되는 거지 하면서 면박을 주거나 때로는 법을 강조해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힘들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내 마음도 어떻죠? 불편할 수밖에 없지. 결국 이겁니다. 이것이 옳은 것인지 옳지 않은 것인지는 누가 하는 거예요? 하느님이 하시고 내가 한다. 어디를 통해서? 양심을 통해서 한다. 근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때로는요, 자꾸 마음에 걸려. 어, 내가 잘못한 거 아닌가? 어, 내가 이러다가 자꾸만 더 실수하는 거 아닌가? 세심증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당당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양심은 어떤 곳이라고 했죠? 은밀한 지성소라고 해서 하느님이 계시고 내가 있는 곳이다. 그러니 그 양심이란 집이 튼튼하기 위해서는 누구 자리가 커져야 돼요? 하나님의 자리가 커져야 되죠. 혼자 고민하라는 게 아니라 미사를 봉헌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자꾸만 양심이 커지게 되면 당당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눈치만 보는 거지. 사랑이 눈치가 되면 안 됩니다. 사랑은 당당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 내가 이렇게 했다가 미움받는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했다가 괜히 나 싫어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괜히 불편하고 이런 거 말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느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느님만 바라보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굳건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는 어때요? 자유롭죠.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사람들에게 잘 보여야 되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그런 거잖아요. 율법학자들, 바리사이들 그러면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죠? 세 글자로 무슨 자? 위선자라고 하셨죠? 왜 위선자라고 했습니까? 겉과 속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십일조를 잘 지키고 제사를 잘 봉헌하지만 율법도 잘 지키고 기도는 지금으로 따진다면 하루에 묵주기도 몇 단 정도? 한 백 단 하지 않았을까요? 성경은 몇 페이지 정도? 백 페이지는 좀 심한가? 어쨌든 그들은 어떻습니까? 회당에서 기도하기 좋아하고 길거리에서 서서 기도하고 있죠. 성구갑을 늘어뜨리고. 근데 이게 어떻게 본다면 뭡니까? 정말 하느님 만나서 하느님 당신 뜻이 무엇입니까 하고 기울일, 기울이기보다는 나는 율법을 잘 지키잖아. 나는 하느님의 법을 잘 지키고 봉헌도 많이 하잖아. 근데 너네들은 뭐니? 라고 한다는 마음입니다. 어디서 할 수 있죠?
예수님의 말씀에서 어떤 바리사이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저는요 다 했습니다 주님 하면서 기도하면서 지자랑하고 있잖아. 근데 어떤 죄인은 뭐라고 합니까? 저는 죄인입니다 하면서 고개도 들지 못하죠. 즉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바리사이든 세리든 또 나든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뭐로 알 수 있다? 양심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묵상하지 않으면 깨닫지 못합니다. 위선자라는 것은 하느님의 생각은 별로 하지 않고 그 법을 지킨다라고 하지만 무엇이 결여된 거죠? 하느님의 뜻이 결여되어졌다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사랑이죠. 그럼 사랑은 뭐예요? 사랑합니다 하면서 옥시토신 분비되고 도파민 분비되고 좋아서 행복해가지고 허 이런 거? 이것도 사랑이지만 사랑의 근본이 <laughs> 뭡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에 빠지라고 하니까 금사빠 되는 거야? 금사빠가 뭔지 아세요? 잘 모르시겠죠? 이런 몰라도 돼요. 금세 사랑에 빠지는 거. 저 사람 보고 하트 뿅뿅, 이 사람 보고 하트 뿅뿅 이런 거? 이게 아니라 사랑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이거 알아야지 뭔지를요. 이미 알고 있죠? 다른 사람이 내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그에게 해주는 거다. 뭡니까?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 상대방의 부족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내가 가진 것으로 채워주려고 해주는 것. 자선입니다. 그래서 사랑과 떼어놓을 수 없는 것은 자선인다는 거죠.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것을 줄 수 있는 거죠. 슬퍼할 때는 위로를 해주고, 그리고 외로워할 때는 어때요? 외로워할 때는 그 말을 들어주고, 외로울 때 맨날 같이 댕기라는 게 아닙니다. 하느님 안에서 위로해 주 아, 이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예전에 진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그렇게 말했더니 어떤 분이 심리 힘들어 죽겠어요. 왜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맨날 집에 와가지고 오전에 와가지고 남편 퇴근하기 직전에 간대. 그러니까 그 사람 때문에 밥 해줘야죠, 뭐 해줘야죠. 힘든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사랑이 힘듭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거 사랑 아닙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당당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라고 그랬죠? 내 몸처럼. 그럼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그 사람 사랑할 수 있어요? 누가 해달라고 해서 무조건 다 해줘야 돼? 아닙니다. 내가 내 삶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사랑은 당당해야 되는 거지, 자꾸만 자꾸만 비굴해지거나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된다는 거죠. 어쨌든 판단은 누가 하는 거죠? 내가 하는 겁니다. 근데 그 판단이 잘 되기 위해서는 뭘 잘해야 돼요? 미사를 잘해야 돼요. 말씀 묵상을 잘해야 돼요. 기도를 잘해야 돼요. 그러면 누구 자리가 커지죠?
하나님의 자리가 커지고 듣는 마음을 머물다 보면 뭐가 생깁니까? 지혜가 생깁니다. 뭐가 생깁니까? 분별력이 생깁니다. 뭐가 생깁니까? 행동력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 마음이 이리 왔다가 저리 갔다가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요거를 명심하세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누가 안다? 하늘이 아시고 하느님이 아시고 누가 알아요? 내가 안다는 거죠. 그래서 양심을 단단하기 위해서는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 특히 무엇을? 미사를, 말씀, 묵상을. 잠시 눈을 감으세요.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박하와 실화와 소의 양은 십일조를 내면서 의로움과 자비와 신의처럼 율법에서 더 중요한 것들은 무시하기 때문이다. 그러한 십일조도 무시해서는 안 되지만 바로 이러한 것들을 실행해야만 했다. 눈먼 인도자들아, 너희는 작은 벌레들은 걸러내면서 낙타는 그냥 삼키는 자들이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그 안은 탐욕과 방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눈먼 바리사이야, 먼저 잔 속을 깨끗이 하여라. 그러면 겉도 깨끗해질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작은 벌레들은 걸러내면서 낙타는 그냥 삼키는 자들이다. 너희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그 안은 탐욕과 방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먼저 잔 속을 깨끗이 하여라. 그러면 겉도 깨끗해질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봉헌하는 거 중요하죠. 봉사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 마음 안에 깨끗함이 있을 수 있도록 무엇입니까? 베푸는 거죠. 베푸는 것을 통해서 내 속이 깨끗해진다면 우리 겉도 깨끗해질 수밖에 없죠. 그럴 때 어떻습니까? 표리부동이 아니죠. 겉과 속이 다르면 우리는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스스로 알기 때문에. 그런데 겉과 속이 같으면 얼마나 편안합니까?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그러나 잘 안 되죠. 하지만 하느님께는 가능합니다. 성모님처럼 기도하십시오. 주님의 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지금 듣는 마음으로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만 하느님 안에 머무시고요. 생각과 기분마저 하느님께 봉헌하고 지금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